말씀 앞으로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폭풍을 잠잠케 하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지칠 대로 지친 너희들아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배웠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나의 멍에를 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멍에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본 것처럼 소 두 마리를 함께 밭을 갈 때 두 어깨에 멍에를 메고 농사를 짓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멍에를 매신다. 멍에는 하나님의 율법을 상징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율법을 스스로 지고 사는 것 아니고 예수님과 함께 이 하나님의 율법을 순종하며 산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앞으로 나아가야 할지 잘 모를 때 예수님께서 우리의 앞길을 인도하신다고 했습니다. 주님께서 앞으로 나가실 때 우리도 나가고 주님께서 서실 때 우리도 서게 되면 우리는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우리의 인생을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칠 대로 지친 너희들아 하고 우리를 부르시는 예수님의 초청의 음성을 듣고 주님 앞에 나온 모든 사람들이 주님 안에서 참된 쉼과 평화를 누릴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배웠습니다. 사실 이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스스로 무엇인가 하고자 할 때 늘 마음의 불안함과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내일 일을 알지 못하는 우리 모두가 내일 내가 무슨 일을 어떻게 경험할지 그 일에 대한 두려움이 근심과 걱정을 갖게 만들, 만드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사람의 마음속에는 진정한 평화와 쉼이 있다라는 이 주님의 초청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속에 기억하며 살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이제 폭풍을 잠잠케 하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시대의 소망에 있는 말씀, 특별히 삼십오 장에 있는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
배에 오르시매 제자들이 따랐더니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되었으되 예수께서는 주무시는지라. 그 제자들이 나와 깨우며 이르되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시고 또 다가오는 모든 환자들을 치유해 주시며 매일매일의 삶을 바쁘고 분주하게 사셨습니다. 하루의 삶이 아침에 새벽녘 늘 기도하시며 보내시던 그 예수님께서 날이 밝자마자 모든 사람들이 주님 앞에 모여들었습니다. 가르쳐 주셨고 그들을 치료해 주셨습니다. 해가 질 때까지 그렇게 그 일을 하셨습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께 도움을 요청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마다하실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종일 가르치고 치료해 주셨습니다. 저녁이 돼서 이제 컴컴한 가운데 사람들이 아직도 돌아가지 않고 예수님께 밀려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잡수실 아침, 점심, 저녁을 제대로 드실 만한 시간적인 여유도 없었습니다. 물론 쉴 여가도 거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계속해서 사람들이 말씀을 배우기를 원하고 계속해서 치유받기를 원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쉴 실 그리고 식사를 할 겨를도 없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바리새인들이나 예수님을 모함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가는 곳곳마다 따라다니면서 비평과 잘못된 말을 퍼뜨리고 다녔습니다. 이 모든 일들이 예수님을 힘들게 하고 피곤하게 하는 일이 되었습니다. 이제 그날도 날이 저물었고 예수님께서는 하루 종일 가르치신 피곤함을 쉬기 위해 제자들과 함께 갈릴리 호수 건너편으로 가시게 되었습니다. 갈릴리 호수 건너편은 이 서쪽과 비교하면, 서쪽 가버나움이 있는 그쪽과 비교하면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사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유대인들보다는 이방 사람들이 더 많이 살고 있었기 때문에 갈릴리와 이쪽 가버나움 이쪽과는 별로 왕래도 없었던 그런 곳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을 피하여 좀 쉬실 수 있는 곳을 찾았는데 그렇게 쉬시기에는 적합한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곳으로 가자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이제 사람들을 다 돌려보내고 예수님께서는 배에 오르시고 제자들과 함께 그 건너편으로, 호수 동편으로 가시게 되었는데, 사실은 예수님의 배가 이렇게 출발했지만 예수님의 배만 출발한 것이 아니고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도 역시 예수님을 따라 여러 배 나눠 타 예수님을 따랐죠. 사람들이 어쩌면 이렇게 예수님을 따랐을까? 만일 우리가 어떤 병에 걸렸다면, 나같이 병에 걸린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통해 치유함을 받았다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하여 애를 쓰고 노력하고 최선을 다하지 않았겠습니까? 우리는 이 밤에도 예수님을 따라 배를 타고 그 갈릴리 호수 저편까지 예수님을 따라가고자 했던 그 사람들의 절박한 마음과 심정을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것을 출발하시고 이제 밤이 깊었습니다. 그날 밤 달이 굉장히 밝고 호수는 잔잔한 가운데 있었고 예수님께서는 지난 하루 동안의 피곤함과 그리고 먹지 못한 시장함을 뒤로하고 그리고는 깊이 잠이 드셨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고요하고 잔잔한 호수에 갑자기 바람이 불더니 파도가 치고 그리고 집채만한 파도가 예수님이 탄 배에 몰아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을 모시고 지금 갈릴리 호수를 건너는 그 배는 예수님을 모시고 가는 제자들이 있었죠. 그런데 갑자기 몰아닥친 이 폭풍우 앞에 제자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사실 제자들은 이 호수에서 잔뼈가 굵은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직업은 어부였죠. 그러니 이 갈릴리 호수에서 많은 밤에 고기를 잡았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물론 그 어느 날 밤에는 이 밤처럼 폭풍이 불고 바람이 불고 거의 배가 침몰하는 그런 지경에까지 있었던 때도 있었죠. 아마 제자들은 처음에는 그런 날과 같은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능력, 그들의 기술, 그들의 경험, 그것으로 이 부는 바람과 폭풍우, 이것에서 자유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제자들이 탄 배를 사납게 내리치는 그 바람과 파도 앞에 그들은 자신이 지금까지 해왔던 모든 경험과 노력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폭풍우 앞에서 물이 점점 차오르는 것을 보면서, 배에 물이 점점 차오르는 것을 보면서 그들은 거의 희망을 잃어버린 채 죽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 빠지게 됐습니다. 그런데 왜 그들은 그 배에 예수님이 함께 계신다는 사실을 생각하지 못했을까요? 그들은 자신을 구원하려고 노력하는 그 노력 속에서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계신다는 사실을 깨닫지를 못했습니다. 갑자기 번개가 번쩍 치고 그 번개 불빛에 여전히 잠에 빠져 있는 예수님을 발견하고 예수님을 흔들어 깨웁니다. 선생님, 선생님, 저희가 죽게 됐습니다. 저희들을 좀 살려주십시오. 예수님께서 일어나시고 그 폭풍 앞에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삶에 대한 희망을 잃어버린 채 두려움 속에 예수님께 부르짖는 제자들을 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을 버리실까요? 질병과 마귀와 사망까지도 정복하셨던 예수님께서 이제 이 폭풍 앞에 두려움에 떨고 있는 이 제자들을 버리실까요? 그들을 구원하실 수 있는 힘이 없으실까요? 간절히 예수님께 호소하던 제자들의 음성은 예수님께 결코 무시당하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간절하게 호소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호소를 귀 기울이셨습니다. 그들을 무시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성난 바다를 향하여 손을 드시고 잠잠하라, 고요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여러 차례 손을 드시고 기도하시고 하나님께 간구하셨습니다. 병자를 고치실 때도 그랬고, 오천 명을 먹이실 때도 그랬고, 죽은 자를 살리실 때도 그랬고, 그는 자신의 힘이 아닌 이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여 예수님의 간절한 기도와 호소를 드리셨습니다. 이제 이 순간 제자들은 자신의 힘으로 절망을 경험했지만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힘이 아닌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여 이 창조물인 호수와 바람과 파도를 잠잠케 해 주셨던 것입니다. 폭풍은 그치고 큰 파도는 잔잔하게 가라앉았습니다. 구름은 걷혔고 그 칠흑 같은 어둠 속에 있었던 그들에게 별들이 반짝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언제 그랬냐는 듯이 배는 고요한 갈릴리 호수에 떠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 속에 우리의 삶을 통하여 갑자기 불어닥치는 인생의 파도와 폭풍 앞에 속절없이 두려움을 느끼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른 채 스스로 구원하기 위하여 살아가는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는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배에 계심에도 불구하고, 내 인생의 배에 예수님께서 계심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없는 것처럼 자신의 힘으로만 최선을 다하고 두려움에 떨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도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모든 사람들에게 어찌하여 두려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또 다른 성경에는 어찌하여 두려워하느냐? 믿음이 없는 자들아. 오늘 우리에게 함께 하시는 예수님, 두려움 가운데서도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의 인생의 배에 갑자기 불어닥친 폭풍 속에서도 내 인생의 배에 예수님께서 함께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는 예수님을 흔들어 깨워서 주님, 주님, 저희들을 살려주십시오. 죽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간절히 주님을 붙들고 호소하고 기도하는 자에게 주님께서는 결코 그들을 무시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마침내 구원해 주시는 분임을 인생의 폭풍 속에서 경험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오늘 인생의 배에 우리 예수님 함께 계심을 기억합니다. 파도가 치고 폭풍이 몰아쳐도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스스로 살기 위하여 노력하다가 절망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 주님 함께 우리 배에 있음을 기억하고 주님의 높이 드신 손을 통하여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실 때 우리의 인생의 폭풍도 잠잠케 됨을 경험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